안녕하세요 여러분, soram입니다. 오늘은 아이폰을 가지고 굉장히 쉽게 나만의 브이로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폰이 없으시다면 아이패드로도 가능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여러분의 아이폰에 iMovie를 설치하는 거예요. 처음 아이폰을 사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인데요. 지워서 없다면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주시고요. 앱이 깔려있더라도 앱스토어에 들어와서 꼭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할 일은 브이로그로 만들 영상을 고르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혼자 요리해 먹은 영상들을 골라볼게요. 사진 앱에서 선택을 누르고 동영상들을 골라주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점점점 버튼을 누르고 필터를 누른 다음 비디오만 선택한 뒤 완료를 누르면 동영상만 골라서 볼 수 있어요. 다시 선택을 눌러서 필요한 영상들을 선택해 볼게요. 다 골랐으면 아래에 공유 버튼을 누르고 앨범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새로운 앨범을 생성해 주시고요. 앨범 제목을 지어줍니다. 이제 아이무비 앱을 열고 계속을 눌러볼게요. 아마 처음으로 아이무비를 시작하셨다면 저와 같은 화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이번에 매직 무비를 선택하고 좀 전에 만들었던 크림 스피니치라는 앨범을 선택합니다. 이 앨범 안에서 이렇게 동영상들을 선택해 줄 거예요. 모두 선택했으면 매직 무비 생성을 눌러줍니다. 이제 어플이 알아서 브이로그를 만들어줍니다. 영상 길이에 따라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수 있어요. 만약 동영상을 이 기기로 찍지 않았거나 아주 예전에 찍어서 아이클라우드로부터 다시 다운로드 받아야 한다면 미디어 다운로드에 시간이 다소 소요될 수 있습니다. 동영상 만들기가 완료되면 이런 화면으로 전환될 겁니다. 각각 1초에서 5초 사이의 영상으로 편집되었어요. 어떻게 편집되었는지 한번 재생해 볼게요. 영상에서 알아서 이렇게 컷 편집을 해서 영상을 이어붙여주고 사이사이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이 어플이 생각했을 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음악을 넣어줘요. 결과적으로 약 1분짜리 영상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아이무비가 만들어준 브이로그가 마음에 든다면 그대로 저장을 하면 되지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영상의 순서가 조금 부자연스러워서 바꾸고 싶을 수 있겠죠. 그럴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바꿔주면 됩니다.
아니면 마음에 안 드는 클립은 삭제할 수도 있고 새로운 클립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노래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시작할 때 보이는 타이틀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위쪽에 반짝거리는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에서 다양한 타이틀 스타일을 고를 수 있습니다. 한 타이틀 안에서도 서체를 변경할 수 있고 색상도 몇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배경 음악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여기 사운드 트랙에 들어와 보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음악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있는 음악들을 들어보고 내가 영상 분위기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곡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노래들을 몇 가지 들어볼까요? 저는 이 노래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여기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완료를 눌러주면 됩니다. 다시 완료를 눌러볼게요. 다시 영상을 재생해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있는 영상들 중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눌러서 옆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클립 편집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영상 전체를 타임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좀 더 추가적으로 원하는 부분을 편집할 수 있어요. 각 클립의 노란 가장자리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영상 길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생크림을 붓는 장면이 잘려서 그 부분을 복구하고 싶어요. 여기를 이렇게 쭉 늘려서 내가 원하는 부분이 나올 때까지 찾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크림 넣는 장면을 편집을 누르면 자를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아이콘은 자르면서 양쪽을 둘 다 남기겠다는 뜻이고, 왼쪽에 있는 아이콘은 이 왼쪽 부분은 없애고 오른쪽만 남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오른쪽 아이콘은 반대로 오른쪽 부분은 지우고 왼쪽 앞선 부분만 남기겠다는 뜻입니다. 일단은 둘 다 남기는 방향으로 잘라볼게요. 그리고 이 앞쪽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다시 잘라낼 겁니다.
이번엔 편집을 누르고 뒤쪽을 지워줍니다. 그러면 요만큼만 클립이 남고 바로 생크림 얹는 부분으로 이어질 거예요. 딱 요 정도까지만 넣어주기 위해서 편집을 누르고 뒷부분을 지워줍니다. 이렇게 내가 추가적으로 원하는 부분을 더 넣거나 필요 없는 부분을 빼서 편집을 할 수 있어요. 다른 몇 가지 편집 방법들이 더 있는데요. 여기 제목 부분을 눌러서 타이틀을 추가할 수 있어요. 이 클립에 자막을 간단히 넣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누르면 여기에 있는 내용도 수정이 가능해요. 다만 이 앱은 영상 편집 전문 프로그램처럼 정교한 편집 기능을 제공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터치 몇 번만으로 간단히 내 추억들을 브이로그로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영상이 돌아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사진첩 자체에서 영상이 돌아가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편집을 누르고 방향을 알맞게 회전시켜줍니다. 갤러리에서요. 그리고 뒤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별다른 수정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알아서 클립이 맞는 방향으로 수정되었어요. 간단한 편집이 끝났다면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 저장을 해주면 동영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위한 영상 편집을 하지만 여행 가서 찍은 영상이나 가족들끼리 찍은 영상이나 소소하게 추억이 되는 그런 일상 영상들을 모두 유튜브처럼 두세 시간 동안 편집할 수는 없어요. 그럴 시간도 체력도 없기 때문이죠. 브이로그 편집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혹은 너무 어렵거나 귀찮아서 그동안 방치해두었던 영상들이 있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매직무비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브이로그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동영상 내보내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내보내기 된 영상은 이렇게 갤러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브이로그를 언젠가 만들어 보고는 싶었지만 너무 어렵고 귀찮게 느껴지셨던 분들께 이번 영상이 유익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땡.